유리창에 쓰는 저 하얀 눈꽃시는 누구에게 쓰는 시일까요? 한박 한박 님이 오시는 듯 님이 가시는 듯 고운 발자국 소리. 오지 않는 님을 기다리는 붉은 소파의 핏빛 기다림의 소리. 가버린 님 생각이 타는 벽난로 소리. 아직도 기모르는 주인 없는 찻잔에 남은 누군가의 입술의 온도가 식어가는 소리. 화려하게 장식한 허공의 고독을 혼자 지키는 사람 냄새 그리운 고양이 눈물 같은 시. 유리창에 쓰는 저 하얀 눈꽃 시는 누구에게 쓰는 시일까요? 난 압니다. 내 가슴 빈터에 한박 한박 내리는 함박눈 비밀.